불꽃 한 방 가봅시다. 오!
오, 황금.
오! 아.
요. 아.
진짜 이거 여러 번 녹음했는데.
아, 그치. 또 뭐 정말 정제된 너무나 멋진 게 나와야 되다 보니까.
다양하게.
그림 봐. 와, 피부, 와, 어머. 와, 씨. 와.
대사는 없네. <laughs>
네, 남도형의 BLUECLUB 성우 남도형입니다. 네, 지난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레전더리 뽑기를 하기 위해 다시 돌아온 저희들이고요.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뽑기로 돌아갈 텐데 역시나 이번 레전더리 뽑기도 레전더리 스킨 전용 대사가 있다고 합니다. 마들렌도 그런 게 있으면 좋겠는데 부럽게 <laughs> 하기도 하고.
와, 되게 멋지게 완성이 됐네요.
뽑기로 바로 가볼게요. 자, 지난번 방송에서 아우 너무 쉽게 뽑았죠.
와, <laughs> 쉬웠나?
뽑았고 네, 다음 쉬운 방송으로 갑니다. 아, 야, 진짜 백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이렇게 <laughs> 더 뜨거워졌네.
와, 진짜 아, 뽑기도 더 뜨거워질 수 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 그럼요.
아, 이것도 제가 뽑는 건가요? 아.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자, 레전더리 스킨 획득 확률은 0.4%.
와,
지난번 전설 뽑기에서의 기적이 다시 한번 일어나길 바라면서 어떻게 될지.
일단 클릭해보겠습니다.
자, 안 나왔고요. 저기에서 황금옷이 나오면 또 확률이 높아져.
아,
그 반짝처럼. 여기서 눈이 반짝해야 돼. 까꿍하면 안 돼. 반짝을 바로 하네요.
어?
네, 아쉽게 에픽만 나왔습니다. 자, 한 번 했고요.
<laughs>
안 나왔고요. 또 날랐어. 이날름? 오, 계속 나른다고 이렇게? 괜찮습니다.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건 정말 어려워.
자, 또 주문을 외워야 되나?
가보시죠.
불꽃 한 방!
아, 여기서 황금 옷이 나올 때가 있고 얘가 이제 날르지 않을 까꿍할 때가 많아.
야, 여기서부터 다르다고?
이게 약 올라. 이제 콩 때려주고 싶어. 자, 이제 세 번 남았습니다.
<laughs> 아, 그 안에 나와야 할 텐데요.
어려워. 사실 그건 진짜 말이 안 돼. 진짜 어려워. 오!
아, 황금옷.
이렇게 되면 날았고요. 그래도 뭐가 new가 나왔다?
뭐가 나오긴 한다.
안 나왔던 게 나왔다 뭔가? 오, 이뻐라.
와우.
와, 상호.
어? 어? 같은 거.
2연속 이상호. 그래서 이상호인가?
<laughs> 이연.
뭐야 이거?
다르네.
와, 엄청 이쁜데? 안 나왔고요.
에.
그렇진 않아. 확률이 높아진다는 건.
오!
황금옷. 저 깔끔하게 끝내주면 너무 감사하죠. 정말 감사하죠. 누구지? 골치. 와우. <laughs> 자, 가보시죠.
오, 이거 되는 거야? <laughs> 눌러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아직 없고요.
어?
알 수 있어. 아, 안 나. 이따가 다음 때.
그러니까 이렇게 스킨 한 방! 가봅시다!
전 보고 있지도 않아요. 저는 이미 포인트를 충전하고 있어요. 네, 아, 까꿍도 안 해요. 네, 두 번째 충전했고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자, 한 방. <laughs>
자, 성태성우님 모르겠지만 이미 지금 거의 정가로 가고 있어요, 우리는. 가보시죠.
불꽃 한 방 가봅시다. 오, 방금 아,
방금. 어?
뭐 나온 거야? 와, 나,
와, 미쳤다 진짜 형. 와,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
야, 저 제 인생의 행운을 여기서 다 써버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어? 좀 다르지 않아?
어? 잠깐.
어, 아니다. 불타오른다. 오, 더 길다.
맞나?
아닌가?
맞네. 불꽃 맞네. 불꽃정령 맞지?
좀 더 길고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 타오르는 날개 불꽃정령 쿠키 뽑기 성공!
아, 와,
와.
당연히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 화려한 불꽃에 놀라진 말라고.
자, 스킨을 뽑았으니 또 착용해봐야죠. 역시나 불꽃정령 쿠키 스킨도 다른 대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와, 아니 화려함이 완전히 다르다.
와, 너무 멋있다. 미쳤다. 와, 뭐야 이게?
이야,
어떻게 바뀔지 대사가!
잠깐 놀아줄게. 너한테도 재밌을진 모르겠지만 다시 태어나는 기분? 그거 아주 짜릿하지?
아, 스킨 뽑기 잘 나오는 기분 아주 짜릿하지.
<laughs>
이야, 대박.
와, 근데 되게 모습이 정말 화려하게 바뀐다.
너무 멋있다. 자, 마을도 한번 나가봤습니다.
이 모습이 익숙하다고? 글쎄, 왜일까?
와, 너무 멋있다. 그 뒤에 우리 들레니도 멋있지만.
여유롭게 순찰이나 해볼까?
와, 이렇게 바로 나올 줄이야.
야, 너무 짜릿했다. 와, 대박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 끝!
끝!